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뿐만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듣는 자가 마음을 열어 말씀을 온전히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전하는 자가 온전히 귀한 말씀만 온전히 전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안에 말씀이 살아서 역사함으로 주님의 그리스도의 제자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예. 복음의 빚진 자라는 말을 어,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복음의 빚진 자. 근데 여러분과 저는 이 모두 복음의 빚진 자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믿고 또 구원받게 된 것이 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 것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수고로 또 혹 누군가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이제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임하여서, 저와 여러분 안에 임하여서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빚진 자의 삶은 항상 빚진 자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는 또 다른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이 이제 되겠지요. 지난 주일에 이제 박성숙 사모님의 오빠 되시는 김승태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그 상계동의 아름다운 교회에 가서 이렇게 저녁 예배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인사차 찾아뵈려고 한 건데 어, 설교까지 하라고 하셔서 이제 부족하지만 제가 그동안 미국에서 살아왔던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고 또 전하면서 제 마음에 계속 들었던 생각이 바로 이 빚진 자의 마음이었습니다. 아, 나는 참 그동안 참 많은 빚을 지고 살았었구나. 제가 살아온, 미국에서 살아온 십육 년 동안의 그 생활을 한번 돌이켜보니까 참 너무나도 많은 빚을 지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나는 참 빚진 사람이구나. 복음의 빚을 졌고 또 사랑의 빚을 졌고 하나님의 은혜에 참 큰 빚을 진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 박 목사님 네 분 앉아 계시지만 그 네 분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또 그랬으면 당연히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었겠지요. 또 복음이 아니었으면 하나님을 진짜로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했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또 여러분과 만나지도 못했겠지요. 또 왜냐하면 제가 욕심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아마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세상의 성공이나 또, 또 돈 벌겠다고 또 어딘가에서 헤매고 다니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일날 저녁에 설교를 하러 갔는데 그날 또 마침 우리 김승태 목사님의 친구 되시는, 친구 목사님 되시는 러시아에서 탈북자 선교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조영호 목사님이라는 분도 그곳에 오셨습니다. 저 목사님이 이제 치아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한국에 이제 들어오셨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대림동 어딘가에 선교사님들을 위한 임플란트, 우리 안집사님 하시지만 임플란트를 심어주시는 그런 치과 의사분이 계시답니다. 근데 교단에서 발급한 선교사증만 이렇게 가지고 가면 임플란트를 한 대에 이십만 원 정도의 치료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싼 가격이죠. 그래서 그곳에 방문해서 치료하시려고 한다고요.
그 치과 의사분도 이제 하나님을 믿고 정말 큰 은혜 받아서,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복음의 빚진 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 인생을 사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귀한 사역 아닙니까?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정말 원가도 안 되는 이십만 원의 임플란트를 한 대 이렇게, 이렇게 치료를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러시아에서 탈북시켰던 그 네 분의 탈북자가 목사님을 뵈려고 그 주일에 이제 아름다운 교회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아름다운 교회에서 그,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그 탈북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사역 그 위해서 쉼터를 이렇게 지었다는데, 그 쉼터를 짓기 위해서 이제 몇 년 전에 아름다운 교회에서 오천만 원을 헌금하셨답니다. 그래서 땅을 지어서 이렇게 사서 지었다고요. 그래서 이제 조 목사님도 뵐 겸 또 그곳에서 지냈던 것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교회에 또 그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하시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만남이 얼마나 이제 귀하고 소중한 만남이었는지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 목사님의 얼굴에 미소가 끊이지 않으셨습니다. 얼마나 좋으셨겠습니까? 본인이 이제 직접 탈출시켰던 네 분의 귀한 그 영혼들이 정말 고국 대한민국으로 무사히 이렇게 넘어와서 이제 하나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교육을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받는답니다. 이렇게 그 받는 걸 다 거쳐서 지금은 다들 이제 직업도 얻고 또 자리도 잡았는데, 목사님이 한국에 이제 들어오셨다고 그 다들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만나러 와서 뵈니까 얼마나 반갑고 좋았겠습니까? 예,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탈러시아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과정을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예, 이건 정말 영화에서나 볼 듯한 그런 그 첩보전과 같은 그런 이야기더라고요. 아주 스펙터클했던 이야기 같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사모님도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셔서 직접 이분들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신답니다. 조 목사님은 이제 저희 교단의 유엠씨의 뉴욕 연회에서 뉴욕에서 이제 그 또 사역을 오래 하셨습니다. 그래서 뉴욕 연회에서 선교 디렉터로 그쪽으로 파송을 받으셔서 사역하고 계시고, 또 이분들을 직접 목사로 이렇게 목회자로 섬기시는 분은 바로 사모님이시랍니다. 안수를 받고 이제 목회자로 이제 하시는 거죠. 근데 그날도 예배를 마치고 이제 목사님 사무실에서 교제를 나누면서 이렇게 카톡으로 거기에 또 아직 남아있는 두 분과 함께 이렇게 서로 이렇게 통화하는 그런 걸 봤습니다. 근데 사모님이 목사님보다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분들 이렇게 여기서 어, 탈북한들 네 분을 이렇게 뵈니까. 이렇게 러시아는 한국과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시차가 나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저녁 예배를 마친 그 한국이 아홉 시 정도가 되는데, 이제 러시아는 오후 예배를 마친 한 다섯 시 정도, 네 시 정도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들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사모님한테 큰 빚을 졌다고요. 정말 인생에 너무나도 큰 빚을 졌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인생에 큰 빚을 졌으니까 이 빚진 것을 자기가 보답하는 길은 정말 예수 더 열심히 믿겠다고요. 예, 그리고 이 남한에서 정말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다시 한번 잘 살아보겠다는 겁니다. 예, 그분의 말씀이 이제 그날 제 귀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기억이 났었습니다. 그렇지, 저분처럼 나도 빚진 사람이지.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빚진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만 아주 열심히 섬겨야지. 예, 그래서 사실 그 주일날에 제일 많이 은혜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닌 또 설교를 했던 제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나 우리에게 복음으로 영향을 미쳤던 다른 사람들에게 빚진 자들입니다. 정말 값없이 받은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이 빚진 것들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알지 못할 정도로 큰 빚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빚을 갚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빚 갚는 일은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길이고, 예, 또 각자 맡겨진 자리에서 그 치과 의사분처럼 섬기면서 이렇게 사는 일입니다. 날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더 많이 복음 전하시고, 또 더 많이 봉사하시고, 더 많이 베푸시고, 더 많이 사랑을 나눠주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빚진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과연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비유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한 부자가 있어라고 시작됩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자라서 아주 좋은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가 있는데 이 거지는 그 부자의 집 대문에 버려진 채로 살았는데, 그 대문 앞에서 버려진 채로 살았었는데 그 부자가 잔치하고 남은 그런 상의 부스러기조차도 개에게 빼앗겨서 얻어먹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곧바로 그들이 죽어서 각자 가게 된 천국과 지옥의 그림을 보여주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생에서 거지로 살았던 나사로가 천국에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게, 안겨있게 되지만 또 이 생에서 호화롭게 살았던 부자는 오히려 지옥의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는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들으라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이 땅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인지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의 죽어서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그리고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과 세상의 관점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나눔과 베품과 사랑에 있지만 세상의 관점은 성공과 쾌락과 교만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관점은 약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에 있지만 세상의 관점은 돈이 많은 부자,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는 자, 이 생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자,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기는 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한국을 오가면서 이제 비행시간이 많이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 한 권을 골라서 이제 오가는 비행기 안에서 읽어야겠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책 한 권을 골랐습니다. Left Behind라는 그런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읽어보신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팀 라헤이 목사님과 이제 제리 젠킨스 목사님이 공동으로 저술한 책인데, 뭐 학술 저서도 아니고 소설입니다. 소설. 예, 한국판으로는 남겨진 사람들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마지막 날에 있을 성경에 기록된 휴거가 이제 현실에서 일어났을 때의 일을 소설로 이렇게 두 목사님께서 쓰신 것입니다. 레이포드라는 한 비행기의 기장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이 사람과 벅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캐머런 알, 어, 윌리엄스라는 글로벌 위클지의 기자가 이야기의 중심이 됩니다. 근데 저는 오늘 레이포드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레이포드는 시카고에서 유럽으로 이제 비행 중에 있었습니다. 비행기의 기장이니까 이제 직접 운전하고 있었죠. 벅은 그 비행기에 탑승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비행기 안에서 많은 승객들이 그들의 옷가지만을 남겨놓은 채, 입고 있던 옷가지만을 남겨놓은 채 갑자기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스튜어디스와의 미래를 상상하고 있던 그 레이포드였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그의 비행기 안에서 갑자기 벌어진 겁니다.
레이포드는 더 이상 이제 유럽을 향해서 비행할 수 없게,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다시 시카고로 비행기를 되돌립니다. 그런데 시카고에 도착하고 나니까 사라진 사람들이 그 비행기의 사람들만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그들의 입고 있던 옷을 남겨둔 채 갑자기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대부분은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들과 또 아이들이었습니다. 레이포드는 이제 집에 있을 아내와 아들, 그리고 서부 스탠포드에서 공부하고 있는 딸이 이제 갑자기 걱정이 됩니다. 지금 세상은 갑자기 사라진 사람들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온갖 추측들이 난무합니다. 외계인들이 그들을 다 잡아갔다. 예, 그래서 그들이 조금 있으면 외계인들이 사라진 사람들의 몸값을 요구하며 다시 올 것이다. 뭐 이런 그 상상을 한 사람도 있었고요. 말로 설명이 안 되는 이러한 상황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휴거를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레이포드도 이제 크리스천이긴 하였지만, 근데 신실한 믿음을 가진 그런 자신의 아내와 아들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들이 휴거를 했다고 생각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간신히 집에 도착해서 아내와 아들이 그들의 입고 있던 잠옷까지만을 남겨놓은 채 이제 사라진 것을 확인하죠. 확인하고는 점차 휴거에 대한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예전의 모습을 하나하나 이렇게 돌이켜보게 됩니다. 더군다나 아내와 아들이 다니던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님과 많은 성도들이 함께 사라진 것을 알게 되는데, 그 교회에 남겨진 부목사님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이 휴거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그 설교 테이프를 미리 만들어 놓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담임 목사님은 정말 믿으신 거죠. 휴거가 될 거라고. 그래서 미리 설교 테이프를 남겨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스탠포드에서 정말 힘겹게 집으로 간신히 여차저차해서 돌아온 그런 딸과 함께 아내와 아들이 다니던 그런 교회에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테이프를 이제 집에, 집으로 가지고 와서 듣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상황이 이런데도 그의 딸인 이제 클레어가 이제 딸의 이름인데, 클레어는 테이프조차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딸은 휴거를 도, 도저히 믿을 수 없었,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듣지 않습니다. 테이프의 설교 말씀의 시작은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예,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은 자신이 설교하는 이 설교를 듣게 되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휴거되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안부를 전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휴거 뒤에 칠 년 동안의 기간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서 더욱더 주님을 섬기고 살라는 그런 목사님의 설교가 말씀이 이제 레이포드의 귓가에 들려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의 강력한 그런 메시지가 또 다시 전달이 되는데, 바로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꼭 귀를 기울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여기에서 악인은 강도와 살인을 저지른 그런 사람도 악인이죠. 악인이지만 여기에서 악인은 예수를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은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은 휴거가 일어난 것을 본 남은 사람들 중에서도 에스겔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결국 이 책의 핵심은 남겨진 자들의 회개에 관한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휴거한 자들과 남은 자들로 나뉘게 되는데, 남은 자들은 그 혼란하고 두려운 상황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킴으로 회개함으로 구원을 얻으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주 전에 설교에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과 드라크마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은 우리 영혼 구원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회개는 하나님 나라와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Left Behind라는 책을 통해서 두 목사님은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될 일들을 소설로 기록했지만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날 때에는 이 책보다 훨씬, 정말 훨씬 더 크고 많은 그런 혼란과 또 사람들에게 공포가 밀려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주목되는 점은 그러한 상황인데도, 이러한 상황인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휴거된 것을 보면서도 성경을 믿지 못하고 과학적으로 이해되지 않는다고 여전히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과 회개는 은혜입니다. 복음과 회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성경의 많은 기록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섭게 다가올 마지막 심판 때에는 이미 너무 늦어버리기 때문에 그 전에 계속된 하나님의 말씀과 휴거의 모습을 통해서라도 완전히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 기회를 주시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심판대에 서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부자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복음과 회개라 하라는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의 관심사는 복음이 아니었거든요. 그의 관심사는 오로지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것에 있었거든요. 그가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정말 큰 은혜인 것을 알지 못하는 오늘 말씀의 부자와 같은 그런 사람은 이미 심판대에서는 돌이키지 못합니다. 그에게는 단 한 방울의 물조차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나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을 깨닫길 원합니다. 또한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지옥불에서 고통받는 부자가 자신에게 물 한 모금도 허용되지 않자 아브라함에게 부탁하는 내용이 뭡니까? 뭡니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죠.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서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구원은 아주 개인적인 것입니다. 구원받는 자, 그 스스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천주교에서 말하는 연옥이나 아주 옛날 타락의 도구로 쓰였던 면죄부 같은 것들은 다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권면해도 그 당사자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이 바로 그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우리의 돌이킴, 즉 회개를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 스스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 스스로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켜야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래서 우리는 정말 빚진 자의 심정으로 복음을 더 열심히 전하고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가족들을 위해서 정말 눈물로써 더 열심을 내야 되는 겁니다. 어쩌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를 오래 믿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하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Left Behind 같은 책은 갑자기 사라진 사람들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께로 완전히 돌이키지 못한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 나의 이기적이고 강팍한 마음 때문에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있는 내 형제 자매들, 혹은 부모 자식을 위한 책입니다. 혹은 이웃들을 위한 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빚진 자의 심정으로 빚을 갚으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형, 내 형제 자매와 더 많은 이웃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을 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가장 좋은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휴거되는 것이 아닙니까? 예, 그러한 저 여러분이 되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시고 또 그 평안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아, 행복하고 기쁨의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